안녕하세요. 에이스파워 충전 체인톱 30cm짜리 체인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델은 ACE-CN-120입니다. 상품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관 및 휴대 가방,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체인 톱날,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배터리가 있고요. 으짜짜짜. 배터리, 그 다음에 공구, 그 다음에 이 모델 30cm 체인톱, 보편적으로 40cm가 평균적으로 많이 나가는 모델인데요. 조금 작게 나온 모델이고요. 이 제품은 조립이 다 되어 있게 나옵니다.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체인 커버 해주시면 되고, 기존에 하나 부착되어 있는 날 말고 여분으로 체인톱 날이 하나 더 가고요. 그리고 날은 45니까 나누기 2를 하면 22.5날이 되겠네요. 22.5날. 그리고 조립이 다 되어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한번 배터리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를 껴주시고, 안전 커버가 돼 있으면은 작동이 안 되고요. 해제를 하시고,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체인 오일 넣으시면 되고요. 체인 오일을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체인 오일이 따로 팔아요. 그리고 아니면은 자동차 사행정 오일 넣으시면 됩니다. 사행정 오일이 제일 걸쭉하고, 여기에 체인톱 오일에 맞는 그리고 이게 체인 오일 조절 레버입니다. 체인 오일을 조금 많이 여기 같이 묻어서 나오게끔 하면은 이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다 그러면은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시면 적게 나가고요. 그리고 지금 이 배터리가 마키다랑 호환이 돼요. 마키다 제품 배터리가 있으시면은 마키다 정품도 되고 마키다 비품 다 되니까요. 이렇게 배터리 양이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가방이 기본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가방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충분히 배터리랑 충전기랑 다 들어가게끔 돼 있네요. 기타 부품 같은 거 다 넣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ACEPOWER 이 충전 체인톱은요, 일단은 30cm 자르는 폭이 좀 30cm 돼 있어 가지고 조금 400짜리 쓰시는 게 좀 버겁다, 무겁다 하시는 분들 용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배터리나 충전기 고장났거나 추가로 구매 원하시면 체인톱날도 마찬가지고요. 전화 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같은 에이스파워에서 나오는 제일 많이 쓰시는 40, 이게 30, 딱 10cm 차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기존보단 좀 가볍고 좀 수월하게 여성분들도 쓸 수 있게끔 잘 나와 있죠. 지금 이 충전 체인톱으로 많이 구매하는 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기존에 휘발유로 쓰는 제품들은 사실상 발리나 카브레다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잔고장이 많기 때문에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이제 그런 군부대 체인톱을 쓰셔가지고 이제 인수인계 해주고 계속 넘어가면서 여러 사람이 쓰다 보면 이런 충전 체인톱은 배터리만 끼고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 잡아당겨서 시동 거는 그 제품, 엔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크 조절, 플러그, 그 다음에 카브레다 같은 연료 빼고 보관하는 그런 게 조금 까다롭고 잔고장이 조금 있습니다. 보관하는 요령을 잘 모르시면 지금 이런 충전 체인톱 추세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힘이 조금 약하지 않느냐 하는데 사실상 CC가 다 있어요. 이 12인치 같은 경우에는 엔진톱도 12인치 쓰시려면은 보통 한 30cc 이하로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맞게끔 12인치 배터리 20V 5A로 적용을 했고요. 16인치 같은 경우에도 35cc에서 40cc급 이 배터리 두 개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40V를 16인치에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그 윗급 18인치나 이제 40cc, 50cc는 뭐 80V, 82V, 120V 체인톱, 충전 체인톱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좀 전문가용으로 보시면은 이제 그 voltage가 좀 높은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이스파워 충전 체인톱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